지역 예비 공천대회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떤 방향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이 당대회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늘 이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승만의 4대 건국 정신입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여러분, 베트남이 평화협정을 하고 만 2년 만에 1975년도에 완전히 공산화가 됐습니다. 이때에 월맹의 공산주의자가 얼마밖에 안 되냐면 0.5%입니다. 0.5%가 월남을 완전히 공산화시켜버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유통일당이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선봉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란 개인의 생명, 개인의 재산, 그리고 개인의 자유를 존중히 여기는 통치 방법입니다. 북한에서 여기는 인민민주주의하고는 다릅니다. 소수를 희생시켜서 다수가 누리는 그런 인민민주주의가 아니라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개인의 생명, 개인의 재산, 개인의 자유를 존중히 여기는 그런 나라, 그게 바로 자유통일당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하는 당, 그리고 기독교의 정신 위에 세워지는 당이 바로 자유통일당, 이걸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통일당은 언제나 이 이승만의 4대 건국정신을 머리에 꼭 되새기고 가슴에 새기고 그리고 입으로 외치고 행동으로 보이는 그런 당이 어느 당? 자유통일당입니다. 그거 위해서 이렇게 집회라고 전 목사님 광화문에 가서 외치고 몸이 부서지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 뜻을 이어받아 자유통일당이 대한민국을 세워야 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두 번째는 뿌리 위에 건강한 자유 대한민국을 세우는 것입니다. 건강한 자유 대한민국. 왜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중요시해야 되느냐면, 지금 우리나라에 지난번에 제가 김철홍 교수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말이죠, 큰일 났다 싶더라고요. 정신 바싹 차려야 됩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당이 어디죠?
여당이 어디죠? 국민의힘입니다. 대통령이 누구십니까? 윤석열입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국회의원 선거할 때 1번은 어느 당입니까? 1번이 어느 당입니까? 국민의힘. 일어나 보세요. 국민의힘 1번 국민의힘, 2번 더불어민주당. 뭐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다시 1번 2번 중에 1번 국민의힘, 2번 더불어민주당. 여러분, 내가 정말 기가 막힌 게 지금 여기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하면 만약에 이게 이제 연합이 돼서 국민의힘으로 간다 그러면 국민의힘을 1번에다 찍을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문제야. 국회의원은요, 국회의원 수에 따라서 번호가 매겨져요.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원 선거한다면 1번이 더불어민주당이요, 2번이 국민의힘이야. 그리고 3번이 아니야, 아직 매겨지질 않았어. 이거는 국회의원이 많이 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제가 이 자리에서 하는 얘기는 교육입니다. 교육. 우리가 200석 보수 우파가 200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가가지고 여러분들 더불어민주당에 다 찍을 인간들이요. 여러분들이 지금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파는 국민의힘인데 2번이죠. 근데 거기에 앞서서 자유통일당이 앞으로 1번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앞에 저기 보면 좀 띄워주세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지금 이 공산주의가 마르크스를 주장으로 해서 사회주의를 세운 건 러시아의 레닌이 세운 것입니다. 이들이 주장한 건 뭐냐면 신이 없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신을 계급으로 봐버려요. 부르주아로 봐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을 없애버려요. 사회주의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넘겨서 보시면 여기 보십시오. 그래서 사회주의 신학은 무신론이기 때문에 북한이나 중국이나 베트남이나 이런 데 교회가 있습니까? 있으면 이거는 어용이에요, 어용. 진짜가 아니에요. 종교의 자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에 이 김일성 주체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유통일당이 정신 차리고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넘겨서 보시면요. 자, 우리는 왜 싸워야 하는가? 하나님을 저들은 대적하는 자들이고, 공산화가 되어버리면 대한민국은 여러분 교회가 존재할 수 있습니까?
누가 글을 썼더라고. 어느 기자가 썼는데 1번이 전광훈 목사 죽고요, 2번이 나래요. 장학일이래요. 죽인대요. 왜 그러냐? 너무 자세히 이런 걸 밝혀줘가지고. 어느 분이 날들 그러라고, 목사님 이거 너무 밝히지 말라고, 쥐도새도 모르게 죽을 확률이 있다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다음에 넘겨서 보시면요, 보십시오. 이게요, 우리 조선사회민주당, 북한에도 당이 있어. 여러분들 보면서 보면 687당이 조선노동당, 저게 북한으로 말하면 여당이요, 여당. 그리고 그 밑에 위성정당이 있어요. 우당이라 그랬거든요. 우당. 우리로 말하면 위성정당. 여기에요, 조선사회민주당 우당하고 통합진보당하고 자매결연을 맺었어요. 남한의 통합진보당하고 자매결연을 맺어서 거기에 지령을 받아요. 여러분 넘겨서 보십시오. 요게 뭐냐면 서로 자매결연을 맺은 문서예요, 문서. 안 보여? 나중에 가서 그 다음에 넘겨서 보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여기서 보면요, 여기 보세요. 이게 NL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족끼리, 그러니까 다른 민족 다 물러가고 북한하고 남한하고 둘이만, 그래서 낮은 연방제 모든 거 가지고 우리끼리 해서 통일하자. 여러분, 이것은 남한에도 공산주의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갖다 북한에다 바치는 거예요. 절대 이거 하면 돼, 안 돼요. 안 됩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당을 만들어가지고 저들이 NR 노회찬이부터, 그 사람 노회찬이라는 사람 PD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친중공 세력이야. PD는 민중 저들이 민중당을 만들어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NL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끼리 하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게 NL하고 PD하고 합쳐져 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여기 보십시오. 우리나라 국회에 들어간 사람들 보십시오. 이 국회에 들어간 사람들이 지금 이게 김일성의 주체 사상에 젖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우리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선호하는 자유통일당이 생명 걸고 여기 들어가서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이들에게 넘기면 됩니까? 국민의힘이 싸울 줄 압니까? 누가 가서 싸워야 됩니까? 자유통일당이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어야 나라가. 이 사람들은요, 처음부터 윤석열 대통령을 대통령 당선됐을 때도 대통령이라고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되자마자 탄핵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탄핵 얘기. 지금도 대통령을 대통령이라 인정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그래서 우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뭐 명예나 얻으려고 온 게 아니라 생명 걸고 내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253지역에 생명 걸고 뛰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순교적 사명을 가지고 뛰어 들어가서 대한민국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넘겨서 보시면요, 이게 이석기가 막 대한민국을 전복시키려고 다 잡힌 거 아닙니까? 근데 간첩들이 다음에 또 넘겨서 보시면요, 이때 간첩 10명을 잡아서 130명 중에 그 120명이 어디로 가 있을까요? 다 해체됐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이 어디로 갔냐? 다음에 넘겨서 보니까 이들이 어디로 갔냐? 택배노조, 건설노조, 화물노조, 민노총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간첩 활동을 해온 거예요. 다 잠복해 들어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나라가 이 지경입니다. 이 지경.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전주에서도 국회의원을 뽑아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뽑아주고 있잖아요. 왜? 모르니까. 다음에 넘겨서 보세요. 이 사람이 2005년도에 북한 간 거예요. 누구요? 이재명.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 되려고 할 때도 또 북한 가려고 김영철이를 접속하지 않았어요? 넘겨서 보세요. 이재명 북한 가 2019년 북한 김영철 경제 이분이 이 김영철이가 우리나라 그 세월호 사건, 아니 그 뭐야 저기 그 연평도 사건, 포격 사건이든지 천안함 사건, 이거 폭침한 장본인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과 짝짝꿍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눈을 번쩍 해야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요. 나라가 이렇게 흔들려. 그러니까 지금 전광훈 목사가 생명 걸고 소새끼 말새끼 형님 뭐요? 개새끼 이렇게 나오잖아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다음에 넘겨서 보시면요, 이렇게 친북 성향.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석기를 중심으로 한 사람들이 성남시장 만들 때 도왔고요, 경기도지사 만들 때 도왔고요. 이들의 뒤에 후원이 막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이석기의 숙주요, 숙주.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이게 당이 이분이 뭐 감옥에 간다 그래도 실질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은 통진당이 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하는 바야. 넘겨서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리고 이번에 공천할 때, 아, 우리가 냉정하게 하고 우리는 들어가서 치열하게 싸우고 이 정체를 드러내가지고 자유통일당이 이겨야 되고, 전광훈 목사님이 우리 우파가 200석을 차지하자 하고 주장하는 거예요. 주장하는 거예요. 당에 있던 오선했던 한 분이 오늘 보니까 이런 얘기 하더라고. 지금 가니까 나라가 나라꼴이 안 되더라. 과반수 넘지 못하게 하자, 이 얘기를 했더라고요.
나는 여러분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자유통일당이 이 나라를 지켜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을 천만 조직 반드시 이루어야 되겠고, 그리고 우리는 저들이 경제 생태계도 잡았지만 우파에서 제3의 경제 생태계를 장악해서 국민연금제도도 할 것이고, 앞으로 우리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자유통일당이 앞장설 것을 확신합니다. 대한민국 만세! 우리